황금빛 좋은 꿈이 요동치기 시작했어. 앞으로의 긴 밤 동안 넌 수많은 좌절을 겪고 다양한 비극을 목격하며 끝내 네 시야는 흑백으로 뒤덮이겠지. 하지만 날 믿어. 그 흑백의 세계 속에서 붉은 빛 하나가 스쳐 지나갈 거고, 네가 결정을 내리면 그 빛은 분명 다시 나타날 테니. 넌 그 의미를 자세히 곱씹고 깨어난 세계로 돌아가겠지.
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.
음악 소리?
질서의 악장에 다른 소리가 들어간 것 같군. 페나코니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불협화음일세. 좋은 꿈에 갇힌 사람들이 자유를 위해 깨어나고 있군.
모든 창조 작업이 끝난 거라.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. 철학에 태하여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! 대체 생명은 왜 깊은 잠에 빠지는 건가?
왜냐면 언젠가 우린 꿈에서 깨어날 거니까.
밤은 너무나도 짧군.
오빠, 꿈은 끝났어.